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체어에서 중고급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 코어에 엄청난 챌린지가 되는 동작들이에요. 그래서 먼저 웜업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이 동작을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전신을 다 사용을 하고 앞뒤, 옆쪽 근육을 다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느낌이 좋으시. 우선 저는 two heavy spring을 top에다가 끼웠어요. 처음에는 좀 무겁게 시행을 하시고 익숙해지면 점점 가볍게 시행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근데 본인 몸무게에 따라서 조금씩 스프링을 무게를 변경을 하셔야 되니까 처음엔 조심히 시행을 해보시고 조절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two heavy spring이고요. 일단 페달은 스플릿하지 않은 상태예요. 여기에 걸터 앉아주신 다음에 뒤꿈치를 개구리 다리 모양으로 만들어서 뒤꿈치끼리는 붙여놓고 발볼은 오픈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양손은 체어의 앞쪽을 살짝 잡아주실 거고요. 최대한 중립에 가깝게 세팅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풋워크를 하고 오시면 훨씬 익숙한 동작이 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얘를 프레스. 근데 heavy spring이 top으로 걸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게 느껴질 거라서 손으로 먼저 그거를 잡아줄 거예요. 프레스하는 거를 연습을 해주시고 나서 양손을 뒤쪽에 있는 시트를 잡아줄 거예요. 끝에. 그런 다음에 먼저 척추를 중립으로 세팅을 해주고 어깨를 활짝 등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시선 정면을 바라봅니다. 다리 한쪽과 엉덩이 뒤쪽에 힘을 주셔서 먼저 손의 힘 그리고 하체 힘으로 붕 약간 뜬다고 생각. 하지만 아직 엉덩이는 여기 시트에 닿아 있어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엉덩이부터 동글동글 말기 시작해서 브릿지로 올라갈 거예요. 시선도 자연스럽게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천천히 갈비뼈부터 내려오기. 요거를 여러 번 반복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하는 동안에 어깨가 무너지지 않도록 조심. 자, 마지막에 반복이 끝났으면 여기에서 좌골 뒤쪽에 힘으로 얘를 밀어내서 프레스. 엉덩이는 높이를 유지하면서 페달을 누를 때마다 나는 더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 그래서 누르면서 같이 내려가는 느낌이 아니라 나는 여기 공중에 붕 떠 있고 여기에서 누를 수 있게. 그리고 다시 천천히 척추를 하나씩 내려서 돌아올 거예요. 이제는 두 발을 붙이실 거예요. 양손을 체어의 시트 앞쪽에다가 그리고 다리를 쭉 펴서 섭니다. 이 상태에서 내 뒤꿈치를 바닥으로 눌러놓고 내 꼬리뼈에서 머리까지 일직선을 맞춰서 중립을 먼저 찾아보실게요. 손으로 약간 얘를 밀어내셔서 앞뒤로 계속 길어진다고 생각. 거기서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이제 손을 살짝 위치를 위쪽으로 바꿔주시면서 뒤꿈치를 들기 시작. 척추를 동글동글 말아주실 거예요.
또다시 꼬리뼈부터 펼쳐내서 중립까지 올 거고요. 동글동글 말아서 후. 마지막 한 번만 더 중립 지나서 이번에는 swan까지 손끝으로 더 밀어내서 앞쪽으로 길어진다고 생각. 그래서 일각 꺾는 느낌이 아니라 앞으로 길어지다 보니까 swan, 그리고 다시 중립 지나서 뒤꿈치를 들면서 동글동글까지 왔어요. 무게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시면서 살짝 더 앞으로 무게를 싣는다고 생각, 손이 서포트를 잘 해주셔야 돼요. 내 뒤꿈치에서부터 페달을 밀어내서 괄약근의 힘, 그래서 지금 보시면 내 엉덩이에서부터 발끝으로 뻗는 힘과 엉덩이에서부터 척추를 동그랗게 마는 힘, 그래서 내 척추가 완전히 동그래져서 내 몸의 뒷면은 전부 다 길어진 상태, 늘어나고 있어요. 굉장히 시원해요. 거기서 더 늘리고 싶어서 손으로 살짝 밀어낼 건데 이 힘으로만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 페달이 나를 뷰 띄워주는 느낌이 아니라 내 복부의 힘, 배꼽을 천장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그 힘으로 올라갑니다. 갔다가 또 뒤꿈치를 밀어내는 힘, 또 다시 또 밀어내는 힘, 무릎이 계속 구부러지지 않도록 조심, 또 밀어내는 힘. 요게 가능해지면 다시 자리에 앉아보신 다음에 전 이제 페달을 스플릿으로 바꿀 거예요. 이제 페달이 분리되어 있으니까 양쪽 힘을 똑같이 사용하는데도 집중을 해주셔야 되세요. 두 발을 골반 너비 정도로 맞춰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척추를 동그랗게 말면서 뒤꿈치를 들어 올릴 거예요. 준비가 됐으면 다시 방금과 똑같이 쑥 올라갔다가 둘, 마지막 발끝으로 밀어내는 힘으로 내려왔어요. 자, 이제는 내려왔던 상태에서 한 무릎씩 이마로 붙인다고 생각. 그래서 이때 얘를 접을 때마다 뭔가 스파인 모양이 변하지 않는지를 체크해서 이대로 유지하고 무릎만 접었다가 무릎만 접었다가 한 번씩 더 무릎 접을 때 뒤로 빠지지 않도록 조심. 후. 자, 이제는 위로 다시 올라가 볼 거예요. 올라간 상태에서 무릎을 접었다가 또 접었다가 다시 또 마지막 후. 그리고 또 밀고 내려가서 척추를 펴주고 앉으실 거예요. 힘들기도 하지만 뒤쪽 면이 엄청 시원하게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앞뒷면을 좀 잡아줬으면 옆쪽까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계속 too heavy top으로 갈 거고요. 한 발은 이렇게 페달 위에다 올린 상태. 한 손은 시트의 끝쪽에다가 위치. 이 상태에서 최대한 스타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조심. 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밑에 있는 페달을 계속 밀어내는 데 집중. 그래서 이미 둔부의 힘으로 다리 안정화와 들기를 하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여기에서 우선 위쪽에 있는 다리를 들어 올리기를 먼저 해볼 수가 있어요. Abduction. 그래서 중립 상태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다리 들기. 얘는 그래서 이제 위로 앞으로 계속 뻗어내고 있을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척추의 lateral flexion을 해볼 거예요. 그럼 뭔가 얘도 페달이 붕 뜨는 느낌이 아니라 발은 계속해서 밀어내고 있는데 내 척추가 옆구리가 천장 쪽으로 올라가는 바람에 그리고 다시 내려가요. 자, 올라갈 때 이 발은 계속 밀어내고 있어서 굉장히 무겁게 올라간 느낌이야. 뭔가 슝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래서 얘는 계속 밀고 있고 나는 위로 올라가고, 이때 이 다리도 계속해서 뻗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다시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이 다리는 계속 들고 싶은 거고 이 다리는 계속 밀고 싶은 거고 나는 또 옆으로 올라가고 싶은 거, 늘린다고 생각. 또 내려오기. 이렇게 해서 lateral flexion과 중립을 왔다 갔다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척추를 모든 면으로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하실 거고요. 요거 하신 다음에 척추 움직임 하나 빠진 게 뭐예요? 로테이션이 있죠. 그것만 추가해보셔도 좋은데 발 똑같이 짚고 손도 아까랑 같은 위치, 이쪽에 띄워있던 발만 앞쪽으로 살짝 옮겨주셔서 다리 한쪽을 조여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손을 뻗어내셨다가 그대로 두 발은 계속 페달을 밀어낼 거고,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얘 힘으로 아까 올라갔잖아요. 그 올라가는 힘과 트위스트하는 힘을 같이 써서 천장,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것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올라가는 것과 트위스트를 함께, 그리고 돌아오기. 그래서 회전까지 더해주시면 척추 움직임은 이제 다 됐겠죠. <laughs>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